자, 반갑습니다. 오늘 장미저택님과 함께 지배의 성소 영예 지배적인 공격대원 업적을 위해서 한번 모여봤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우! 오늘 이 컨텐츠 하려고 여기저기 방송하시는 분들한테 어, 같이 한번 해보자 했지만 다 로아로 가셔가지고 우리 길드 동생 형 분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많이 모았는데, 아뿔싸! 이게 제가 방송을 시작한 지 삼 년, 우리 길드원 분들이 또 제 방송을 보고 또 방송을 시작하고 방송하시는 분이 우리 길드에 들어오고, 꽁스 형님 방송하고, 민석이도 방송하고, 사조도 방송하고, 킬리두도 방송하내고, 매느도 <laughs> 방송하내고, 그림조도 방송하고, 생각해보니까 우리 길드가 인플루언서 공대네. 잘됐다. 방송하시는 분들로 다 모였다 결국에는. 양반 김기범, 예, 이제는 와우 고인물이죠. 기범이도 함께하게 돼서 일단 저희 길드 플러스 어, 장미저택님을 모셨습니다. 자, 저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저 저택님 오늘 몇 시간 정도 예상하시나요?
한 두 탄 반에서 세 탄 될 것 같아요.
두 탄 반에서 세 탐이요?
빨 빨리 하고 로아로 가셔야죠.
<laughs> 자, 일단은 앞에 쫄 정리 함부로 해도 되나요? 일 렘 업적이 어떤 건지. 자, 저택님 일 렘 업적 이거 뭡니까? 똑다가 모리아즈 어떻게 하는 건가요?
그럼 저기 맵 보시면 동그라미 보이시죠?
동그라미요?
이 맵에. 지도에 예. 서 저 서 있는 곳. 이 동그라미.
여기요? 예예. 아, 동그란데. 예예예. 예.
동그라미 따라서 모리아즈하고 너 그냥 똑딱이를 들고 모리아즈한테 갖다 주면 됩니다.
아, 똑딱이를 들고 모리아즈한테 걔를 갖다 주면 된다. 자, 첫 번째 안개가 오는데요. 자, 이때 있단 말이죠. 어딘가에?
네, 있습니다.
예.
어디에 있을까요?
거기에 모리아즈가 있는 하얀색 뒤에 모리아즈가 있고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어요.
어디?
반대쪽에
어,
들었고요.
예. 저 저 있는 곳에서 괜찮아요.
네, 머리 하자 있고요.
여기 있다고요?
네, 이제 됐습니다. 예.
아, 여기 있네요. 얘가. 끝난 건가요?
네, 끝났습니다.
예, 근데 한국인이 죽으셨 한국인
이제 잡으시면 됩니다.
어,
죽으셨네.
오백 퍼센트 세진 건데? 똑다가 모리아즈. 어, 좋네요. 자, 업적대. 아, 이nem 업적에 뭐 필요한 거 있습니까?
아, 이념업적이 구대업적인데 여기 보시면은 고양이가 한 마리 있어요.
네. 네. 고양이요? 어, 예, 예.
아,
뭐 이걸 <unintelligible> 이걸 클릭을 우선 해 주세요 아무나 한 분이.
벨투자드 고양이.
클릭이요? 예, 했습니다.
다 다 오시면 예 다 오시면
어, 다 오면, 예, 예, 예.
이따가 어디론가 가죠?
어? 어디로?
하다가 사 문 닫힌 곳으로 가요.
어, 가고 있어요, 제가.
개석돌아!
아니 안 따라가셔도 됩니다. 안 따라가셔도 됩니다. 사라져요 이제.
안 따라가도 돼요? 아, 예, 예, 예.
어, 뭐야?
이 층에서 이걸 한 번 또 만나게 될 거예요.
네네.
그럼 그다음에 구렙에서 저걸 한 번 또 만나게 돼요.
네네.
그럼 그게 구렘 업적이에요.
아, 쉽네요.
아, 쉽네.
예.
저기 이넴이 어 그대의 눈동자에 찰칵이라는 업적이거든요.
그대의 눈동자에 찰칵. 네.
이제 막패가 되면은 저희가 어
자,
바로 D컷 하면 되나?
예 이제 뭉쳐 주시고 이십 퍼센트 까지만 딜러주세요 이십 퍼센트 까지만.
자, 화방이 클릭이,
또 가지야.
예.
아니 이거 한번 이거 터지고 한번 해야 돼.
어, 클릭이 돼. 어!
예 이거 뭉쳐 주세요.
자, 사진 찍으러 간다.
피해 주시고요.
가서 클릭해봐.
야, 여기 봐라. 야, 가지 말고 여기 뒤로 오라고.
아니, 아, 조디님 어디 가요?
여기 오라고. 자, 사령부 여기 보라고. 여기 보라고, 사령부. 하나, 둘, 셋. 찰칵.
이제 블러드 블러드 올라오고요.
자, 됐다.
아.
On. Blood on. 마무리, 마무리.
이제 죽어도 됩니다.
자, 죽으면 안 된대. 다 살아있어야 된대.
아니, 그 맛?
개웃기네.
이제 죽어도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거 사진기로 보는 건 보는 건 상관없습니다.
아, 이제 죽어도 돼요?
됐네. 안 된 사람?
없어요. 이거 단체 업적이
나이스.
자, 저택님, 여기 업적은 어떤 겁니까?
여기 업적 이름은 아홉 수라는 업적인데 막패가 되면 일반 기준에서 막
네.
아 해제를 해버리면 바닥에 깔려버리니까.
음.
예. 다 해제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 가지고 시간을 좀 봐야 돼요.
저기, 저,
그냥 이러고 있으면 되죠?
예. 그 게임 잘하시네요.
<laughs> 저 메파편?
이리 오시게.
어, 저랑 스웨거 차, 빨간
아,
어 그 천마에는 나가지 말아 주세요.
책상입니다.
그 천마에는 나가지 말아 주세요.
예, 전, 네.
곰한테 갈게요.
예. 저 두 예.
곰을 사이에 끼면 되는 거죠?
스웨거님 들어와 주시고요.
쭉 가고.
예.
음, 하나씩 주는 거구나.
우리 빨강님, 빨강님 해제해 주시고요.
저게 이어서.
어.
예 해제해 주시고 봄날님 해제.
봄날님 해제하면 이게.
끼양님 끼양님 가세요. 끼양님 가세요.
오.
끼양님 어디로 갈까요?
님들, 이를
끼양님 저기 사령부 조주님한테.
네, 끼양님 사령부 조드한테 가서 해제.
해제. 이제 그림조님 가주세요.
자, 그림조가 사령부 조드한테 가서 해제.
오라우. 이리 오라우.
예 이제 마지막 구천만개님 가주세요.
자, 제가 갑니다.
이제 해제해주세요.
오!
예.
자, 제 거를 해제하면은,
삼.
와, 됐어요.
<unintelligible>
구중짜리가 해제됐어요.
이리 오라우!
오, 야.
예 이제 잡으면 됩니다.
잡으라우! 날래 날래 잡으라우.
아, 디버프가 다 없어지면 해제되는 거니까 이렇게 했구나. 이해했다.
좋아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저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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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카오스 던전 돌고 있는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아, 아홉 수. 좋아요.
좋아요.
다음이 넬줄인가? 제일 어렵다고 했던 거?
예 넬줄 먼저 가죠. 좀 어려운 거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넬줄부터 가시죠, 그러면. 자, 저택님, 넬줄 업적은 어떻게 하나요? 나 때는 말이야, 깊은 굴지 놓치는 법이 없었어.
네. 계속 설명만 듣고는 무슨 업적인지 잘 모르실 텐데 지금 저희 있는 곳에 보시면은 주황색 등 도공에 보면 저기 동그란 원이 있잖아요.
네네. 예.
중앙징표.
하늘에 예.
아, 예, 여기 동그란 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통해 가지고 이제 자신의 그 게임 나이를 알 수가 있죠.
아, 그러면은 저희 중에 최연장자이신 우리 꽁스 형님이 해주시는 게 어떨까요?
그렇게 하죠.
예, 예. 뭐 꽁스 형님이 할 수 있으면 전국의 모든 분들이 다 할 수 있다는 거니까 희망적인 메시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형님 여기 넣어주세요, 잘.
음 그 지금껏 하죠.
지금 대충 커트하면 될 듯?
자, 꽁스 형님이 공을 들었거든요.
과연!
자,
지금 움직이는 넣는 거죠, 형님?
두 개 교차돼서
자,
지금,
<unintelligible>
아, 겹칠 때?
지금, 지금!
아!
망했어, 망했어.
아!
실패, 우선 실패.
예, 실패고, 예.
우선 실패했다.
자, 해제해 주시고 다시 다시.
형님?
음 적게 좀 보고 하는 게 낫
지금, 지금 던져야 돼. 지금 던져야 돼.
어?
아, 어, 됐나?
와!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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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득점했다.
오!
됐다.
어.
나이스, 나이스.
된 거예요?
형님 굉장히 신중하시네요. <laughs>
어, 됐다.
오!
됐다.
어, 득점했다고
이거 됐다.
됐어, 됐다, 됐다, 됐다.
떴어요, 떴어요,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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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이건 안 됐을 수가 없다.
볼까요?
어, 됐다, 이건.
오!
<unintelligible> 그렇죠.
성공했대, 성공했대. 자, 저희 꽁스형님이 하셨으니까 전국에 누구도 다 할 수 있는 거겠죠?
네.
이게 나이는 상관없다니까요. 게임 실력이 중요해요. 봐봐요.
음.
꽁스 형님 다 넣었는데 죽기님 한 번도 못 넣었죠.
어, 나이가 많으실 수도 있잖아, 죽기님.
죽기님 오십 세일 수도 있잖아.
어. 그래. 사과해라, 빨리.
그러네.
왜 모든 사람이 젊을 거라 생각해?
그래, 사과해라, 빨리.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죄송합니다.
그거 인종차별이야.
<laughs> 그게 무슨, 그게
그래.
이거
무슨 인종차별이야 또. <laughs>
이거 온행 가면서 아까 우리가 쫓았던 고양이 있잖아요.
어, 예, 고양이.
한 번 더 찾을게요.
고양이,
저기
어, 저기 있다, 저기
좋습니다.
있다.
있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다.
어디?
여기.
여기요. 비글 워디씨.
<unintelligible>
반대편에 있어, 반대편에.
어, 저기 있구나. 저기 있네.
죽었나봐, 쟤도.
누가?
저기 네임드 보시면은 뒤에 저기 치킨 있잖아요.
뒤에 치킨이요?
저기.
핀이 어디 있지?
치킨 튀겨주고 있잖아, 지금.
아, <laughs> 아, 가로시.
예.
<laughs>
이거?
걔한테
몇 번일까?
바닥 피하죠.
사 번? 아,
일 번, 일 번, 일
일
예, 잠깐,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번, 일 번, 일 번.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넘버 원.
아, 이거 소환수들도 이속이 느려지는 것 같네.
소환 좀 마셔도 돼요.
오, 오, 오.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한카야 바질 좀.
이, 이 번 아니면은 삼 번으로 가야 된다?
나이스.
일 번으로 달려.
끝이네. 끝이야, 끝.
아니야, 아니야, 건물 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다다다다다다다.
건물 타야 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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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맞으면 안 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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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죽여.
오, 야르.
어.
뭐야, easy, easy, easy.
된 건가?
어, 됐어.
어, 됐다, 됐다.
Easy하구만.
이지, 이지.
이지하네.
음 저 있는 곳으로 가죠.
자, 여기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 보면 레버가 하나 있잖아요. 지금 사라졌는데 네임드 나오면 다시 생길 거예요.
여기 레버가 있습니까?
그냥 잡으면 되죠, 일단 랜덤.
지금은 안 보이네.
그 랜덤 그냥 해 주세요.
아, 저거구나.
어디?
오케이.
바로 저거요?
아, 저기 나왔어.
이거 조드가, 조드가 다 하면 되겠네.
저걸 있어?
다 죽여라.
어?
세 방향, 세 방향 있어요, 세 방향.
그러네?
어, 잘 안 들어가는데?
사이패 때도 나온대.
갈게.
팔백 달리기 할 때 저거 봐 주셔야 돼요.
오, 쉣.
아, 예.
가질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온다, 나왔다.
또 나왔대.
그리고 수자님들은 저거 보고 계시다가 얘네가
아, 바, 저기 진동도
아, 진동.
얘네가 얘네가 딜을 존나 못한다 하면은 진동 박아 주세요 그냥.
올려주고. 좋아요. 또 나오나요?
어, 이거 얘가 못 보던 대사를 치네요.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른쪽.
저기 나오네.
나왔어.
탱조심, 탱조심. 아, 냄새 밀어도 될 듯?
랜드 위로 되죠? 쫄 안 잡아도 되겠죠?
예 됩니다.
예.
냄새 밀어도 될 듯?
안 잡아도 됩니다.
그냥 이 모드로 잡으면 되는 거니까.
음 이 모드로.
좋아요.
좋아요.
쉽네, 이것도.
쉽다 쉽다.
이지 보스.
그 근딜 중에 아무것도 하고 하기 싫다 하신 분 계세요 혹시?
저기 그림조 있습니다.
아마 그림조님이, 예,
예.
네, 그림조님이 아마
그림조님이 아마.
그러면은 저 따라와 주실래요 두 분?
내시는 거 말고는 하기 싫어가지고.
어디로?
여기 보면은
어, 여기 뒤에 계셔.
어디로? 아, 뒤, 뒤에 계시네?
그 달 있잖아요.
아, 예.
예.
달은
오케이.
내가 부터 간다고?
자,
아,
아는구나.
들어가자.
반대쪽부터 왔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난 여기 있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자, 여기서 검은 바닥 깔릴 수도 있대. 검은 바닥 튕기면 죽는데.
꼬마 생길 거예요.
그림조 짤! 오케이. 이번에 내 짤.
자, 검은 거 생긴대.
꼬마 생길 거예요 무조건.
피해.
안 보이는데?
그냥 같이 와자, 그냥.
바닥 생겼어요. 바닥 생겼어.
생겼어요. 도망가세요.
나가자. 들어오세요.
어 뭐하는지 안 봐도 되죠.
데리고 들어와라. 어.
예.
자, 상계 준비. 바닥 왔어.
아 생겼
본대
그림조 짤.
생겼어요.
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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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대. 죽었다 저 사람들.
아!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나간데도 안 죽었어.
괜찮아. 우리끼리 해, 우리끼리 해, 우리끼리.
어, 우리끼리.
아무 일도 없었어.
우리끼리 해, 그냥.
아무 일도 없었어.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일도 없어.
이건 빠져주세요.
자, 먹었나?
일본이야, 일.
두 번째도 먹었어. 차단. 들, 데리고 들어와.
예.
자, 검은 바닥 생길 수도 있대.
이거 돌 돌 끝나고 잡는 거예요 돌 끝나고.
에, 대기 대기.
돌 깨진 다음에. 바닥
던진다,
아, 지금
오면
자,
잡는 거 아니고.
바닥 던진다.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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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썼어요. 바닥 썼어. 바닥 썼어.
별 쪽에 있어. 별 쪽에 있어.
같이 맞아, 이거 그냥. 안 아파. 같이 맞아.
나와.
나가지고
죽어, 이거 상 죽어도 괜찮아?
깨달았나요?
예 이제 잡아요.
자, 홈쪽 깨달았다 깨달았다.
어, 깨달았다, 깨달았다. 이름 바뀌었다. 이름 바뀌었다.
굉장히 크게 깨달았어.
누가,
깨달은 자 바자렌.
그러면 저
굉장히 크게
원래 깨달은지 아니야?
깨달은 애부터 죽이면 되는 거지?
깨달았어 이 친구. 음, 아주 쉬워.
예 이제 죽이면 돼요. 이제 남은 건 이제 다 이지하죠.
아는 것이 힘.
오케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요. 로컬로.
모칼론 개인 업적인데 혹시 못 하신 분 계세요? 저거?
개인 업적이요?
아, 만져놓으면 운명.
아, 이건 돼 있네.
아, 엔간하면 됐을 거예요.
뭐지? 파편 결합 부름을 나 한 번도 안 했는데 이거?
엔간하면 돼 있어요.
그게 한 번도 안 해봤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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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돼 있는데 이거? 그렇게 많이 갔는데 레이드를?
어, 그러면
그럼 바닥을 맞으면서 했단 소리지.
아, 검은 바닥이랑 흰 구슬이랑.
엄청 많이 맞으셨다는 뜻이네요.
아, 이거 맨날 학원팟이랑 그거 공장한다고.
바닥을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림조 했니, 이거? 그림조, 어, 했네.
오,
어,
오.
오.
<laughs>
<laughs> 나는 칠월 십칠일 날 했어.
우리 이거 신화 때 됐을걸 아마?
광선도 맞으면 안 되나?
예, 광선도 받으면 안 됩니다.
오, 야. 이상한 광선이다.
어?
형님 업적 돼 있으셔.
구슬 끝까지 보세요.
구슬 그냥 밟아줄까?
구슬 끝까지 보세요.
예. 뭐, 각자 알아서 살아남으세요, 뭐.
구슬 없애드릴게요. 힐 좀 주세요.
그래, 그래. 일반 시간도 없냐?
시간 있어요.
아니요, 십이 초 남았어요.
어, 레이저. 레이저 안 좋게 왔어.
어, 형님! 까이!
끝까지 왔어, 그래서.
두 분 다 하셨네.
나이스!
쉽네, 쉬워.
좋아요.
이십오 수구반.
어디 계세요? 아, 저기 계시구나.
야, 근데 애들은 어떻게 한 거지?
여기 오면 아까 고양이
왜, 왜 나와?
아, 고양이 여기 있네요. 예, 예.
이거 클릭을 하시고 일 단계 때 딜을 하지 말아주세요.
처리했습니다.
클릭한 사람이 딜 안 하는 거예요?
어, 뭐야?
일 단계 때 딜하지 말고
어, 형님 등에 탔는데요?
개웃겨! 야, 등에 고양이가 탔는데?
레전드인데. 어, 뭐야? 검해졌어요.
아, 딜하면 떨어지나 보네.
아니에요.
느려졌다. 예, 일, 일 패 때 딜을 안 하고요.
딜을 아까 일 패 때 그냥 아 차단도 하지 말고 그냥 계시다가요.
예. 쐐기 중간에, 그림자 중간에.
저게 옛날엔 떨어졌었는데 이제 안 떨어지네요.
예, 딜 해도 그냥 엄청 느려지기만 돼 있어요.
네, 저는 저거 떨어졌거든요, 저거는.
고양이. <laughs>
매니아 마, 아니다.
자, 어, 고양이 엑스탈파 생겼어요. 고양이 전달.
예, 누르세요.
어, 했습니다. 오, 예, 감명받았어.
네, 이제
공격력 오백 퍼센트 증가.
예, 이제 그거 바닥 피하면 바닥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
예.
일반으로.
일반이라도 바닥 맞으면 한 방이다.
오백 퍼센트인가요?
어, 공격력 오백 퍼센트 증가야.
네, 오백 퍼센트.
이제는 뭐 없는 거죠?
예, 이제 그냥 잡으면 됩니다.
아, 네.
아, 공격력 증가 상태는 좀 좋은
어, 얘는 그대로 오백 퍼센트 세져 있어요.
예, 그건 계속 지속됩니다.
네. 회오리도 없다.
예, 일반이라서요.
나가시죠.
음, 끝났다. 우리 바로 나간디.
뭐야?
음 뭐.
바로 나와?
음.
어.
어, 툭툭 치니까 사라졌어.
아, 들어갈 때마다 쿨겠으니까.
대문?
맨눈.
어.
없나? 어, 나이스.
어우, 좋아요.
네이스, 네이스.
내 심장을 녹일 고향.
좋아요.
조택님, 마지막 업적은 어떤 겁니까?
해상은 분광경이라는 건데 저하고 귀마개님 말고 업적을 도와줄 두 분이 필요해요.
예. 어떤 사람이어야 되나요? 게임을 잘해야 되나요? 눈치가 빨라야 되나요?
그냥 딜 안 하고 그냥 놀면 돼요 그냥.
아, 그럼 사령부조도랑 그림조인데?
나, 예, 신청하겠습니다.
그럼 사랑조자 그림
예, 예. 좋네요.
예, 노는 거 자신 있대요, 그림조가.
좋네요, 좋네요.
저희는 이 단계 때
<clears throat> 죽기 어려운 클 네 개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는 피통이 나서 좀 쉬워 가지고.
맞, 맞지, 맞지.
아, 맞다. 저택님이 템렙 이백이니까 잘 보필해줘.
저 피통이 나서 가지고. 이거 세 분은 이제 따라와 주세요.
네. 어, 저기 있습니다, 저기.
그리로님 하나 드시고요.
아, 여기 분광경 하나 있어요. 그림조가 먹고.
어.
이게 다 패죠 지금 마크가.
네, 나페마크네요.
예, 필드.
아, 하나 또 저기 있구나.
아, 저 강령 있다. 아.
저건 저게 삼 번이고요. 예.
네.
왠지 이 길 끝에 있을 것 같은.
제일 끝에 있어요.
예, 예, 예. 못 가겠습니다. 저는, 이거,
아, 하나는 거기 있어?
나패고요.
네, 이거 뭐, 이게
거기 뭐 있어?
그게 나패고 그게 나패죠.
나쁘구나.
예.
오!
어.
야, 이쁘네.
일 번에 키리안이요.
오!
일 번에 키리안.
졸기다, 졸기.
죽으시면
<laughs> 씨앗을 들고 있네?
존나 귀엽다, 이거. <laughs> 개귀엽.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아니.
키리안 키리안 나패.
장마봅니다. 저 세 번째 건 누가 먹을까요?
여긴 괜찮을.
세 번째 거 귀마개님 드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먹고 올게요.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근데 계속 보면 있어.
여기 강령. 제가 강령이니까 강령 걸 먹겠습니다.
키리안 키리안 나패고.
어떻게, 어떻게 돼?
어? 무슨 표시가 또 있네?
<laughs>
분광경 내려놓기라네. 이게 있구나.
네, 왼쪽 위에 있네.
장마과예요?
와,
림점님은 머리에 그거네요. 그 죽상, 죽상 령을 들고 계시네.
어, 넘어갔다. 자, 어디가 어디죠?
바로 넘어가네.
여기가
어?
음 지도 켜시면 나옵니다.
예.
아니, 지도 켜도 되고 지금도 보이네요.
네 지도 보이고 자리 위치로 먼저
아.
우리가 가는 곳이 어디냐?
우리는
가는 곳이
가-
어, 여기가
강령이에요.
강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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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령.
여기 강령이야. 난 여기 있을게.
음. 키리안 바로 넣어 주세요, 키리안 분. 거기 서 있으면 돼요.
키리안 넣어달래, 키리안.
다 썼어요.
원 안 원 안에 서 있으면 돼요.
마크에, 마크에 쓰세요, 마크에. 마크 위에.
자, 마크 위에 올라오래, 그림조.
밖에 서시면 돼요.
오, 존나 멋있어.
그냥 순서대로 해야 돼요.
어, 쏠게요.
레이저가 안 연결이 안 되고 있는데?
어.
아, 안두인한테.
음.
아, 너, 아, 했어요,
됐습니다.
오, 쉣!
했어요.
됐다.
네 잡으면 됩니다.
이제 끝난 거 아니야?
어, 잡으면 된다고요?
네 잡으면 돼요.
이제 끝난, 이제 끝난 건가 봐.
아니 끝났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어.
네.
나이스!
뭐 특별한 이펙트도 없고.
오, 뭐.
뭐야? 블러드가 이제 왔어?
수고하셨습니다.
와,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자, 여기서 탈 거 타지나요?
예 타십니다.
예.
타보자.
야 이제 야 유튜브 충들 빨리 저 썸네일 찍고 보내도 이제.
오늘 받은 거. <laughs> 흐, 흐레, 흐레스트레, 흐레스트.
손만 치면 나와, 손.
손.
그 흐레 흐레까지만 쓰면.
진짜, 와, 진짜, 진짜 성의 없다.
아, 흐레. 오, 야르. 좋아요.
진짜. 진짜.
아, 좋습니다.
크레스트 모락.
자, 저희 CTRL길드도 이걸 했으니까 보시는 많은 시청자분들도 길드원들끼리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주 빨리 타봐라. 사진 찍게. 자, 그러면 우리 제이나 옆에 서가지고 사진을 한 장 찍어볼까요? 아, 좋아요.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